으아, 페이몬 등골이 오싹해졌어. 사이노, 너무 무서워. 아, 미안해. 뭐? 냄새로 사람을 유인할 수 있다고? 맛있는 걸 좋아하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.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다 다르니까. 우리 일단 밥부터 먹고 나서. 으아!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? 오랜만에 나타나서 여기서 추리를 하고 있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잖아. 지금까지 어디 갔던 거야? 이봐, 왜 말이 없어? 으, 너 페이몬 화났어. 이상한 별명을 지어줄 거야. 됐어. 아무것도 안 떠올라. 뚜렷한 특징이 없어서 별명 짓기 어렵다고. 맞아. 다른 나라에서 온 우리를 안 믿는 것도 이해가 돼. 따지고 보면 우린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수많은 곳의 사람들을 만나봤고 우리의 신념을 위해 싸운 적도 많아. 수메르에도 우리의 친구가 있어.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과 찾아야 할 사람도 있지. 그래서 난 이 녀석과 함께 이곳에 남아있는 거야. 다행히 생각했던 것보다 상대하기 쉬웠던 것 같아. 엄청 강한 도적이나 하늘에서 건물보다도 큰 상대가 떨어질 줄 알았어. <laughs> 되게 진지하네. 우리도 질 수 없지? 진짜 당당하게 앉아버리네. 책까지 꺼냈어. 무슨 책이야? 나도 볼래.
좋아.
자연 위치, 즉 강제 운동과 상대적인 개념인 자연 운동이 가리키는 위치에서는 모든 사물이 자연스럽게. 아이, 난 포기. 너 혼자 천천히 읽어. 그럼 이만. 하, 이런 곳에서 저런 어려운 책을 읽다니 정말 여유로운 녀석이야. 이봐, 난 너의 티바트 가이드야. 나도 엄청 교양적이라고. 수메르 사람들이 너무 어려운 책을 보는 거지 내 탓이 아니야. 졸려서 잠들 것 같아. 추출? 항아리 지식이 인간의 뇌에서 추출된 거란 말이야? 아카데미아에는 나쁜 사람이 정말 많지만 넌 달라. 넌 아카데미아의 괴짜야. 뭐? 우리 관계가 고작 이 정도였단 말이야? 그렇구나. 나 알 것 같아. 그들이 피하고 싶은 건 사이노니까 가장 안전한 곳은 맞아! 그럼 출발하자! 다들 먹을 거 잘 챙겨. 근데 한 명이 빠진 기분인데. 근데 사막 위를 달리는 건 너무 힘들다고. <laughs> 물론이다, 아이가. 이 바보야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미쳤어, 진짜. 다들 단단히 미쳤다고. <laughs> 정말로 팔을 잘랐으면 어쩌려고 그래. 으아, 내가 5분 늦잠 자서 그런 건 아니겠지? 어지러워. 지금 농담하는 거지? 그게 전대 프레신이었구나. 마지막에 엄청 작아졌어. 우리도 돌아가자. 가서 맛있는 거 먹고 푹 쉰 다음 내일 그 사람들을 찾아가 보자. 이봐, 사이노, 가자. 너희 때문에 우리가 사막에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? 저 사람들 마치 귀신이라도 본 듯한 표정이네. 이봐, 뭐야 그 태도는. 매운맛 좀 볼래? 분위기가 정말 무겁네. 그럼 내가 캔디스랑 같이 다녀올게. <laughs> 말하면서 또 책을 보다니. 이봐, 자꾸 그럴래? 됐어. 네가 읽는 책들은 내 취향 아니거든. 으이, 열받아. 좋게 생각해. 일이 끝나고 대박 날지 누가 알아. 맛있는 것들을 엄청 많이 사 먹고 싶어. 마실 것도 좀 살까?